안녕하세요. dullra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laughs> 화요일 아침 일찍 여행을 갔다가 어제 오후에 좀 늦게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옥상에는 올라와 보지도 못하고요. 오늘 아침 일찍 올라왔는데 아이들 아무 탈 없이 잘 있더라고요. 제가 출발하는 날 우리 여기 남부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분다 이래가지고 이 비닐을 쳐놓고서는 다시 철수를 할까 하다가 늘 이렇게 이 벽돌, 큰 벽돌을 이렇게 지지를 하고 태풍이 와도 이렇게 뒀던 기억이 있어서 그 대신에 저기 끈으로는 묶었습니다. 끈으로 묶어 놓고서는 갔었는데요. 뭐 생각보다 아이들 큰 별일 없이 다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송화가루가 이제 여기 남부에 날리기 시작합니다. 저 하우스 안에요. 너무 송화가루가 모래성처럼 쌓여 있어서 도저히 안 돼서 제가 여기 청소를 물 청소를 싹 다 하고 아침 일찍 창문을 지금 닫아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저기 물이 고여 있는데도 그렇고요. 우리 다육이들 전부 꼬질꼬질 꼬질이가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요, 제가 4월 10일경에 우리 여기 핑크 마녀하고 여기 달마법사를 제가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꼬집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우리 유치님들 꼬집기 4월 꼬집기 하는 걸 보고 따라서 제가 했어요. 근데 아직도 지금 4월 10일경이면은 이제 보름 2주 정도 지났죠. 근데 아주 눈꽃만큼 나오긴 하지만 반응이 지금 늦어요. 그리고 이 핑크 마녀 이 아이는 아유 안 보이는 거예요. 여기 꼬집기 해도. 그래서 재차 꼬집기를 하다가 이렇게 내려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아이들이 몇 아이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아, 조금 얘네들이 날씨가 더워지면 잠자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늦게 꼬집기를 했나 하는 후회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송화가루 제가 청소를 한다고 했는데 저 밑에 이렇게 지저분하니, 아, 우리 아이들 너무 꼬질꼬질한 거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까라솔은 점점 예뻐집니다. 이 아이는 너무 싱그럽고 건강해서 제가 하우스 안에 넣어놨다가, 예, 데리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기 흑법사도 제가 아예 가지치기 해주고 얘가 굉장히 풍성하게 이렇게 얼굴이 났잖아요. 저 아이들은 제가 꼬집기 좀 늦은 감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 나중에 또 새 얼굴 나고 예뻐지면 한번 올려볼게요. 저 할로윈 할 적에 2월에 꼬집기 할 때 같이 했어야 되는데 망설이다가 아, 진짜. 그래서 조금 늦은 감은 있습니다. 근데 얼굴을 많이는 안 내줄 거지만 내어주고는 있으니까 지켜볼게요. 그리고 우리 여기 작은 아이들 이제 꽃대를 다 끊어줬는데도요. 이렇게 고사리 같은 우리 이번 여행은요, 우리 쪼꼬를 데리고 갔었어요. 우리 강아지. 우리 딸이랑 우리 아들이랑 그때 쪼꼬는, 예, 맡겨놓고서는 우리 제주 여행을, 2년 전이었나요? 그때 갔었는데, 우리 딸이, 스누피 가든을 가더니 쪼꼬랑 오는 게 자기 버킷리스트라고 한번 우리 쪼꼬랑 오고 싶다 하더라고요. 이번에 이제 우리 쪼꼬를 비행기를 태워서 <laughs> 쇼츠 영상에도 올렸는데 우리 쪼꼬 작은 가방에, 가방이 규격이 있어가지고 지가 쓰는 가방은 넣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방에 넣는 연습을 하면서 더 이상 몸무게가 늘어나면 힘드니까 다이어트 아닌 다이어트도 시키고 그러면서 준비를 했어요. 근데 워낙 똑똑한 아이라서 잘 <laughs> 했지만 이렇게 발밑에서 비행기 소리하며 굉장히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 비행기 탈 때는 갔다 왔다 할 때는 힘들었지만 또 지가 잘 견뎠고요. 숙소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정원이 있는, 예, 숙소 단독주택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갔더니 우리 쪼꼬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진짜, 예, 전원주택처럼 2박 3일 동안에 일정 빡빡하게 안 잡고 재밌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왔어요. 그래 무엇보다 비행기 타는 게 우리 쪼꼬가 힘들었지만 난생 처음 바닷가 가서 바닷물도 <laughs> 먹어보고, 예, 우리가 묵었던 숙소는 조금 외진데 있어가지고는 주변에 이렇게 소음이 없으니까 우리 쪼꼬가 짖는 일이 없는 거예요. 예, 뭐 아침에 까치 정도 있으면은 뭐 지가 뛰어나가면 그 까치가 뭐 날아가 버리고 나서는 조용하니까 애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없으니까 짖는 것도 줄고, 뭐 발 씻을 그것도 잔디에 띄워놓으니까요. 흙먼지가 그렇게 많이 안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 쪼꼬한테는 이번 여행이 우리도 힐링이었지만 비행기 타는 거 말고는 지한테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노끼라는요, <laughs> 얘가 사연이 있는 아이예요. 제가 한 6년 정도 됐나요? 예. 어느 매장에 가가지고 이렇게 둘러보다가요. 제가 그때는 이 로끼란이 이쁜 줄 몰랐어요. 6, 7년 전에는. 근데 이렇게 지나가다가 내 어깨에 이렇게 손에 치여가지고는 얘가 길게 목대 하나만 이렇게 좀 약간 웃자란 경우였겠죠. 이따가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분질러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어가지고 그 아이를 사가지고 와서는 그냥 이렇게 꽂아놨는데 너무 볼품이 없는 거예요. 한 포트를. 근데 이제 예뻤으면 여러 포트를 사서 합식을 했을 텐데 혹은 그 당시에는 이 녹기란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한 포트를 사와서 이렇게 부러진 쪽 부분이 이렇게 보면은 저 안쪽에 있어요. 그렇게 해서 꽂아놨는데 너무 헐빈해서 다시 이제 작은 거 소품 한 두 포트 정도였나? 사서 합식을 시켜놨어요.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또 얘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laughs> 사랑이 바뀐다 했죠. 근데 이렇게 올해 꽃도 피워주고 이렇게 싱그럽게 초록초록 있는 모습 보니까 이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적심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어떻게 웃자라다 봐가지고 적심이 되었는데 이렇게 삼두 얼굴을 보여줍니다. 그래 제가 너무 걱정하고 제주도 가는 당일날 아침에 그 제주도에 강수량이 120mm라고 그 전날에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제 우리 강아지 애기 데리고 어쩔까 걱정을 엄청 많이 했는데요. 진짜 우리가 날씨 요정이었을까요? <laughs> 비도 오지도 않고, 그리고 이렇게 어디 이동할 때는 뭐 잔뜩 구름이 있다가 딱 바닷가를 가거나 스누피 가든을 가거나 하면 또 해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아주 즐겁고 행복한 여행을 하고 또 이렇게 돌아왔더니 또 <laughs> 우리 다육이들도 별일 없이 예쁘게 잘 있어서 또 걱정 없이, 이렇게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